노아 홍수, 그러니까 홍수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 먹을거리를 바꿔주십니다. 본래 아담과 하와 동물들에게 주셨던 주 먹을거리는 씨 맺는 채소와 열매들이에요. 근데 노아의 홍수 심판 이후에 먹을거리를 바꾸십니다. 모든 동물을 주세요. 어, 물론 율법이 제정되고 부정한 동물, 정한 동물을 나눠주셨지만 그 전에는 모든 동물을 먹고 마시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트에서 사는 고기 한 덩이는 정말 살고 싶은 소를 죽여서 얻어낸 살점입니다. 피와 살, 피맛과 살덩이가 이제 맛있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걸 먹어야 우리가 삽니다. 여러분, 죄가 시작되고 사람은 사망의 삶을 삽니다. 내가 오래 살았다는 얘기는 그만큼 많이 죽였다는 뜻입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내가 오래 살았다는 뜻은 그만큼 많이 피를 흘렸다는 뜻이고, 내가 지금 살아있다는 뜻은 나를 대신해서 누군가가 계속 죽었다는 겁니다. 이건 닭, 동물, 개, 돼지에서 끝나지 않아요. 소에서 끝나지 않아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인인 오늘 우리는 너무 가슴 아프게도 가장 사랑했노라 말하는 내 아내에게 상처를 주는 남편으로 대부분이 살고 있고, 내 사랑하는 남편에게 아픔을 주는 아내로 살고 있고, 심지어 사랑한다 말하는 내 자녀에게 부모가 상처를 주는 때가 너무도 많은, 이게 인간이고 인류의 모습입니다. 인간에게 열매는 없어요. 인간에게 생명은 없어요. 죄 지은 인간에게 생명의 반복은 없어요. 사망의 굴레에서 굴러갈 뿐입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에게 오늘 우리 예수님이 무엇을 청하냐면 생명의 열매 맺음을 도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충격입니다. 사망의 사람인데 어떻게 나로 말미암아 열매가 맺혀질 수 있나? 그것도 생명의 열매, 사람을 살리는 열매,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열매, 더 나아가 영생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지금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을 사명으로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가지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가지의 사명 하나예요. 열매 맺는 거예요. 열매 맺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가지가 포도나무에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이 가지의 힘, 가지의 능력, 가지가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유일한 힘은 가지에 잘 붙어 있는 겁니다. 예수께로 가까이 가는 거예요. 포도나무이신 그분을 꼭 붙드는 겁니다. 그래서 포도나무이신 그분으로부터 오는 그 양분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양분이 와서 맺는 열매로 산다는 것은 예수가 내 삶의 첫째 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예수께로 가까이 가서 그분이 나의 힘이 되고 오늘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이 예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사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그것이 생명으로 이어진다는 뜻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원인이 되어 오늘 맺혀지는 열매가 생명의 열매인 것입니다.